안녕하십니까. 파이터치 연구원 라정주 원장입니다. 오늘은 비정규직 규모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제 경제 관련 중요한 기사가 나왔는데요. 대학생 졸업자 이상 학벌을 가진 사람 중에서 비정규직 규모가 역대 가장 많이 늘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공공 분야에서 비정규직을 정규직화하겠다. 비정규직을 정규직화해서 공공부분에서 비정규직 제로화를 임기 중에 달성하겠다. 이렇게 이제 말을 했는데, 그러면서 인천국제공항공사에 가서 상징적으로 이제 그 비정규직을 정규직화하는 그런 이제 지시를 했죠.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 이 정부 들어서 대통령이 저렇게 처음부터 강한 의지를 보이기 때문에 이 비정규직이 많이 줄겠다 이렇게 했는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임기 끝날 때 돼서 이제 통계가 어느 정도 나오다 보니까 이제 쭉 이제 그전에는 통계가 이제 많지 않아서 이제 확인이 잘 안 됐는데, 부분적으로 확인이 됐는데, 이제 임기 말이 되다 보니까 통계치가 이제 어느 정도 쌓인 거죠. 그래서 그걸 딱 보니까 그냥 기하급수적으로 이 비정규직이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관련해서 구체적인 데이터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정규직 수와 비정규직 수가 합친 임금 근로자, 이제 월급을 받는 그런 이제 근로자가 되겠죠. 임금 근로자의 수의 한번 변화를 보겠습니다. 데이터가 2003년도부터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노무현 정부 때부터 이제 데이터가 가용한데, 그 노무현 정부 때부터 쭉 보면은 이 임금 근로자 수는 쭉 계속해서 늘고, 점선을 이제 오른쪽, 점선 오른쪽이 이제 문재인 정부 시절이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2017년 8월 달 대비해서 2018년 8월 달에는 그렇게 증가량이 거의 비슷하게 약간 수평이 되다가 다시 2019년 8월 달에 증가를 했다가 다시 2020년 8월 달에 좀 내려갔다가 2021년도에 올라왔죠. 이것은 이제 2018년도에 최저임금을 소득주도 성장정책 일환으로 최저임금을 16.4% 올린 직후에 고용 참사가 발생됐죠. 그래서 2017년 8월달 대비 2018년 8월달 임금 근로자 수가 거의 변화가 없었죠. 뭐 현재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이렇게 고용 참사가 일어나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60대 이상 고령층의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서 임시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서 이제 그 고용 참사를 봉합하면서 정부가 이제 이 총량적으로 임금 근로자 수를 이제 높이는 그런 이제 꼼수를 펼쳤죠. 그러다가 이제 2020년도에 코로나를 맞으면서 그게 좀 내려갔다가 다시 또 그 꼼수 정책을 펴면서 세금에 의한 꼼수 정책을 피면서 2021년도 8월 달에는 다시 상승하게 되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볼 때는 문재인 정부하고 그 이전 정부에 비해서 뭐 약간의 좀 출렁거림이 있었지만은 그 전체적인 기울기를 보시면 쭉 상승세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봤을 때에는 뭐 문재인 정부 때 고용 참사가 많이 일어나고 고용 문제에 대해서 큰 mistake를 많이 했다고 하는데 실제 보면은 뭐 그렇게 그다지 그렇게 뚜렷하게 나타나지가 않아 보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정규직과 비정규직을 합쳤을 때는 그렇게 나타나는데 정규직과 비정규직 수를 나눠서 보면은 명확히 이 정부가 잘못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정규직 수를 보면은 자, 이것도 이 데이터가 2003년도부터 가능합니다. 2003년도에서 2004년도로 갈 때 이제 정규수가 좀 줄었다가 노무현 정부 시절이죠. 그렇다가 다시 이제 쭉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다가 2009년도에 이 글로벌 금융위기 때 약간 또 멈칫했다가 다시 또 쭉 회복을 해서 증가를 하다가 이 박근혜 정부까지 계속 증가를 하다가 현 정부 들어서 그게 이제 꺾이기 시작합니다. 꺾여서 보면은 약 하향세를 지금 2021년도 8월 달에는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은 다른 정권 때 비해는 다 이 상승세였는데 문재인 정부 때만 이제 그 상승세가 꺾이면서 오히려 이 정규직 수가 하락세로 가는 참 암담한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비정규직 수를 보겠습니다. 이 비정규직 수를 보면 명확합니다. 노무현 정부 때에 보면은, 노무현 정부 때 한 중간쯤 보면은 2005년 8월 달에는 약 540만 명, 550만 명 정도를 유지했고, 이명박 정부 시절의 중간쯤 시절인 2010년도 8월 달에는 570만 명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박근혜 정부인 2015년도 8월 때는 630만 명 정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다가 점선 오른쪽을 보시면은 문재인 정부 들어서 그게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1년 8월 달에 현재는 800만 명을 초과했습니다. 참 어마어마한 증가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시절에 오히려 이 비정규직을 공공 부분에서 제로화하고 민간 부분에 확산을 하겠다 했는데 오히려 비정규직 수가 역대 최고로 지금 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비정규직을 연령별로 한번 쪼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가장 지금 증가를 이 정부 들어서 확 증가를 나타내고 있는 게 60세 이상입니다. 오렌지색 보시면 보이시죠? 60세 이상이 기하급수적으로 60세 이상에서 비정규직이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50대입니다. 그리고 40대, 20대 큰 변화가 없는 게 이제 보면은 10대하고 약 30대도 마찬가지입니다. 10대, 30대를 빼놓고 전 연령에서 이 정부 들어서 비정규직이 늘고 있는데 특히 60대 이상에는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 교육 수준별로 비정규직 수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대졸 이상과 고졸이 지금 이 정부 들어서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학력이 상대적으로 초졸 이하와 중졸에서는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비정규직이 거의 수가 변화가 없었는데 대졸 이상과 고졸에서 크게 기하급수적으로 이 정부 들어서 비정규직이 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배운 층에서 정규직으로 가서 좋은 일자리에서 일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비정규직이 많이 배운 층에서 비정규직만 많이 양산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 정부 들어서 문재인 대통령이 야심차게 주장했던 것이 비정규직을 줄이겠다. 그래서 공공 부분에서는 비정규직을 제로화하고 또 민간 부분에는 이것을 확산시키겠다. 이렇게 해서 비정규직을 줄이는 정책을 펼쳤는데 임기 말에 보니까 이 비정규직이 아주 기하급수적으로 이 정부에서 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특히나 이 소득주도 성장 정책의 일환으로 최저임금을 이제 2018년도에 16.4% 크게 올리니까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반대 현상, 고용 참사가 일어났죠. 최저임금을 받는 사람들이 최저임금이 이제 급상승하니까 이제 특히 자영업자들이 이걸 못 견디고 인건비가 늘어나니까 잘라버렸죠. 잘라버리게 되니까 고용 참사가 발생됐죠. 그러니까 허겁지겁 세금을 들여갖고 60세 이상 고령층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갖고 그것을 지금까지 재미를 보고 있어서 총량적으로 이 예년 수준을 해보겠다. 뭐 이렇게 지금 언론을 통해서 발표를 하고 있죠. 그러나 속사정을 들어보면은 이 역대 정부에서 정규직이 계속 늘었는데 이 정부 들어서 이게 꺾이면서 오히려 하락세로 가고 있는 아주 안 좋은 그런 현상이 발생되고 있고, 또 비정규직은 어떻습니까? 기하급수적으로 지금 늘고 있습니다. 이 패턴을 어떻게 해서든 다음 정권에서 반드시 반대로 만들어야 되겠죠. 정규직이 늘어나고 기하급수적으로 비정규직이 줄어가는 그런 시대가 오기를 기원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